민영 아까 처음 질문한 거 확실하게 이해했어? 아까 처음에 한 거? 확실해? 진짜지? 원준이도 확실하게 이해했지? 응. 아이씨, 영상 녹화 안 됐어. 자, 여기까지 만들었죠? 잠깐 여기까지도 괜찮죠? 자, 그러면 얘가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이니까 둘이 같다라는 식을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같다라는 식을 만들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이항시키고 4로 약분할 수 있겠죠. 그럼 이항시키고 4로 약분하면 1차적으로 자, 여기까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양변에 kk 플러스 1을 곱할 거야. kk 플러스 1을. 자, 그럼 마이너스 8, k 플러스 2는 마이너스 6, k, 그리고 마이너스 kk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16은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k까지가 되겠죠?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자, 그럼 넘기면 k제곱 뭐야, 마이너스 16이 바로 0 나오네. 응. 그럼 k가 4 또는 마이너스 4가 나오거든. 근데 k가 sk, 즉 번째수 말하는 거잖아. 번째수. 네, 그러니까 k는 당연히 자연수여야 되니까 패스고. 자, 그 문제에서 원하는 게 A, 2k 구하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여덟 번째 항 구하는 거잖아. 자, 그럼 다시 한번 활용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번째 항이 지금 마이너스 1인 거잖아. 그럼 여덟 번째 항이니까 공차 네 번만 더 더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공차가 2니까 8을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답이 7이 나오겠네요. 확인됐어요?
네.
응. 민주 혹시 뭐 더 <coughs> 괜찮은 거 있어요? <coughs> 자꾸 쳐다보길래.
저는 AN을 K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거든요.
응. AN을
아, A1을.
A1을 K에 대해서 정리했다고?
예. 네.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AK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아, 어.
그러면은 AK에서 공차를 K-1번 빼주면 A1이 나오잖아요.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러면은 A1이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그냥 저 SK에 대입만 하면은 마이너스 K제곱은 마이너스 16이라서.
오케이. 자, 저거는 설명하는 게 맞겠다. 자, 지금 민준이가 얘기한 거 설명할게요. 자, 지금 AK가 마이너스 1이 나왔다는 거 확인됐지? 그럼 AK 구하는 거는 쌤이랑 똑같이 한 거죠, 결국.
예.
오케이. 자, 그러면 AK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걸 가지고 첫 번째 항을 이제 얘기해보자는 거야.
그럼 첫 번째 항은 뭐겠어요? 얘랑 지금 k-1칸 차이 나잖아. 그치? 그럼 거꾸로 가는 거니까 공차를 뭐 해주면 되겠어, 민영? 공차를 뭐 해주면 되겠어? 그렇지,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k번째에다가 공차를 k-1번 빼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플러스 2까지가 될 거니까 1 마이너스 2k라고 첫 번째 항을 구할 수 있게 돼버려, 바로 k에 대해서. 그치? 자, 근데 sk가 마이너스 16이라 했으니까. 그럼 우리가 등차 수열합할 때 평균 곱하기 항의 개수 하는데 AK가 지금 마이너스 1이라 했고 A1이 지금 1 마이너스 2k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바로 계산해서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는 거지. 이거 계산하면 그럼 얘가 바로 마이너스 16이라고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아까 옆풀이랑 옆풀이보다 조금 더 짧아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 그리고 이게 좀 더 받아들이기가 편하겠죠. 첫 번째 항을 따로 구해가지고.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응, 오케이. 아, 역시 민준이한테 물어보기 잘했군. 자, 넘어갑니다. 자, 23번. 자, 일단 문제 읽기 전에 쓱 보니까 그냥 이거 인수분해 되는데? 그지? 그럼 인수분해 하게 되면은 x 더하기 n-4랑 아니다. 아니다. 마이너스 n 더하기 4랑 그 다음에 x 더하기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네가 아니고 여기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네. 이렇게 인수분해. 그죠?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0인 거니까 x가 n-4 또는 4가 되는 거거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n-4랑 4랑 비교했을 때 n-4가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지. 왜냐면 지금 베타가 더 크다라고 돼 있는데 누군지는 몰라 지금. 근데 얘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겠대. 그럼 우리 등차 중항 쓰면 되는 거잖아 결국. 그러면 2알파는 1 플러스 베타라고 바로 중점 만들어서 양변에 2 곱한 식 만들면 되겠죠. 근데 결국 그거잖아. 얘가 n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니 n이란다. n-4일 수도 있고 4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보는 거야. 만약에 n-4였어. 그럼 그때는 그때는 베타가 4가 나와야겠지. 그쵸? 자, 그러면은 대입해보면, 야, 저 민준이 쳐다보는 이유를 알겠다. <laughs> 더 쉽게 가능하지.
예?
뭐야?
저도 그냥 똑같이 했는데요.
어, 나 너가 슬쩍 쳐다보길래 딴 생각하다가 어, 이게 더 쉽네라고 생각이 딱 됐는데. 자, 봐봐. 자, 지금 케이스 나왔어요? 그럼 그대로 나열하면 뭐예요? 1, n-4, 4지. 그치? 베타가 더 크니까. 근데 이게 등차 수열이잖아. 등차 중항이려면 가운데가 몇이어야 돼요? 등차 중항 이용하면? 중점이니까?
2분의
2분의 5죠. n이 자연수잖아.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n 자연수야 되잖아. 그죠? 자, 그럼 반대로 뒤집어 까보자. 자, 그럼 여기 이제 가운데가 4지. 그 중점이 4 나오려면 둘이 더했을 때 8 나와야 되지. 그럼 여기 1이니까 얘 7이어야 되죠. 그럼 n이 몇 나오네, 바로? 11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응. 끝났네요. 이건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걸 생각하긴 했는데 그냥
응. 귀찮아서? <laughs> 아, 뭘 너가 항상 쳐다보면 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laughs> 자, 민혁이 됐고 원준이 괜찮고요. 응. 이제부터 바닥이란 거죠? <laughs> 아, 이 개새. 어, 잠깐. 23번 누가 질문? 원준이가 질문했니? 민혁이가 질문했니? 23번. 민혁이니? 어디가 안 됐었어, 23번? 그냥 궁금해서.
저 아니요.
맞아요.
너야? 아, 원준이? 아, 그러면 어디가 안 됐었어요?
약간 그래가지고
안 들려.
저는 인수분해 잘못했어요.
인수분해 잘못했어? 그걸 혼나네. 인수분해 똑바로 하고. <laughs> 자, 그럼 25번 갈게요. 아, 미안, 미안. 자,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가 마이너스 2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일단은 항을 흘려봐. 항을 흘리면 어떻게 되겠어? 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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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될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얘가 지금 절대값이고 AK랑 더하자고 했잖아.
민혁이 바로 질문할 거야? 짝수 번째는 어떻게 되겠어? 짝수 번째는?
플러스.
아니, 이거 계산하면. 짝수 번째 항들만 모아서 계산. 짝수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어떨까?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
어?
괄호 안에.
어? 이게 일반항이잖아. 그러니까 민혁이 너가 그 흐르는 걸 안 해가지고 자꾸 질문하는 것 같아서 일부러 물어보는 거야. 흘리는 걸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될까?
E A K.
아, 너 문제 다시 봐. 문제 보고 흘려. 너 자꾸 식으로만 풀려고 하잖아. 내가 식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 했잖아, 수열은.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가 마이너스 2인 등비수열이래. 그럼 절대값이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안 하는 거야, 너는. 부호를 따지면 되잖아. 첫 번째 항 뭐겠어? 첫 번째 항은 너가 말한 2A1이 맞아. 근데 두 번째 짝수는 어떻게 되겠어? 짝수 번째 항은
0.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된다. 근데 너 안 흘린 거잖아, 지금. 문제 풀 때 그거 안 했지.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너 그냥 아마 식만 썼을 거야. 등비수열 공식 쓰고 있었지, 계속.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지금 민혁아. 내가 수업할 때 근데 그렇게 한 적이 없잖아, 한 번도. 맨날 흘려라. 생각해라. 나 안 하잖아. 뜯어 고쳐. 개패망해요, 이렇게 하면 수열. 다 틀려요, 수열은. 생각이 없으면. 명심해. 알았어? 명심해. 식 가지고 못 풀어, 다. 명심해. 짝수 번째는 다 사라지지. 홀수 번째는 몇 개씩 생겨? 그러면 홀수 번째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그리고 홀수 번째가 두 개씩 생길 거니까 이 약분해서 그냥 33이라고 두면 되잖아, 그냥 바로.
할 수 있어. 안 하는 거야. 못 하는 게 아니야. 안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너. 알지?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만 하면 되는 거잖아. 결국 더하는 게. 그럼 첫 번째는 모르니까 A1일 거 아니야, 첫 항은. 그럼 민영아 다시 공비는 그럼 어떻게 될까? 공비는 몇이겠어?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잖아. 공비 어떻게 되겠어? 몇 칸씩 가?
두 칸,
그럼 두 칸이면 공비 두 번이잖아. 왜 이런 것도 안 하냐? 그럼 몇이야, 공비가?
2,
공비가 왜 2야, 4지. 마이너스 2가 두 번이잖아. R제곱이잖아, R제곱. 첫 번째 항이 첫 번째 항이고 세 번째 항은 이렇게 써야 돼, 계속? 이렇게 되잖아. 그럼 4잖아, 4. 써야지만 돼. 그러니까 얼마나 문제 풀 때 안 흘린 거야, 머릿속에서. 흘려야 된다고, 민혁아. 그냥 식으로만 풀려가지 마. 너 계속 너 나쁜 버릇이잖아, 그거. 내가 맨날 너한테 지적했던 거. 생각 안 하고 푸는 거. 너 토요일에 무조건 와. 니 혼나면서 바꿔야 돼, 그거. 알았어? 자, 그러니까 이제 5개 더하는 거죠. 4 빼기 1분의 첫 항 A1이고 항 5개니까 4의 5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게 33이잖아. <clears throat> 그럼 얘는 1023은 99 될 거니까 첫 번째 항은 1023분의 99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아 이거 씨 근데 1023이 3으로 약분하면 3.41일 거고 얘가 11로 한 번 더 약분되네. 그럼 11로 약분하면 3이니까 31. 그래서 답 1번. 됐어요?
여기까지 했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문제만 합시다, 이제. 자, 27번. 자, 수열 A에는 자, 등차 수열이고, 자, 그 다음에 수열 B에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수열판 항등식이고 B에는 자, 다음과 같이 식이 나와 있어요. 이걸 만족한대요. 자, 그랬을 때 B2가 마이너스 2고 B3 더하기 B7이 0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그냥 n에다가 넣어서 대입하면 돼요, 그냥. 그럼 B2는 1부터 2까지니까 1 넣고 2 넣고 더하면 A1 빼기 A2가 될 거고, 그럼 B3는 이렇게 될 거고, B7은 자, 여기까지 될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얘가 보면 알겠지만 A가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D고 얘가 마이너스 D고 이렇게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인 거야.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얘가 A3 마이너스 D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D 더하기 A7까지 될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 B2가 마이너스 2라고 문제에서 줬거든. 그럼 공차가 2라는 게 밝혀지게 되는 거야. 그럼 공차가 2니까 A3 마이너스 2고 얘는 마이너스 A6 더하기 A7까지 될 거니까 문제 뭐라고 했어요? 둘이 더한 게 0이라며요. 그럼 이 둘을 더하면 되겠죠? 그럼 더한 게 0인 거니까 얘는 2A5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럼 A5는 4겠지? 그럼 문제가 못 찾는 거야? 첫 번째 항에서 아홉 번째 항까지 합이야? 어이? 아, 그럼 이렇게 되겠구나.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공차만 4번 빼주면 첫 항이 나오겠죠. 공차를 4번 빼줄 건데 공차가 지금 2였으니까 공차를 4번 빼게 되면은 첫 항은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될 거고요.
자, 그럼 이게 이제 문제가 BN을 1부터 첫 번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BN을 계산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 B1이 A1이었고 B2가 A1 빼기 A2였잖아. 마이너스 1에 K 플러스 1제곱이라고 된 걸 쫄지 말라고 분명 어제 얘기했어. 어제가 아니라 엊그제 얘기했어요. 그냥 부호 바꾸는 친구라고. 걔는 쫄지 말라고. 그럼 A1 빼기 A2인 거니까 마이너스 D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B3는 마이너스 D 더하기 A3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뿔, 맞뿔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럼 B4는 마이너스 2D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A1 빼기 A2가 마이너스 공차잖아. 등차니까. 그치? 그럼 B5는 마이너스 2D 더하기 A4인 거 아니야? B6은 마이너스 3D인 거 아니야? B7은 마이너스 3D 더하기 A7인 거 아니야? 아, 이건 이거 잘못 썼다. 이거구나. 그치? 그 다음에 B8은 마이너스 4D인 거고 B9는 마이너스 4D 더하기 A9 여기까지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럼 이걸 싹 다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D, 마이너스 3D, 마이너스 4D 계산 마이너스 10D니까 마이너스 20D 그게 두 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A1, A3, A5, A7, A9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공차가 지금 2라고 했으니 요거는 마이너스 40이겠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첫 항이 마이너스 4였으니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공차가 두 칸씩 벌어지니까 공차가 4인 거 아니야 지금 현재는. 0, 4, 8, 12 이렇게 바로 쓰면 되는 거잖아. 그럼 계산하면은 플러스 20 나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0 나오는 거죠. 지금 31분이어서 빨리 했어요 그냥. 자, 민준이 이렇게 했어요? 아니면 다르겠나요?
저는 나눠서 했어요.
나눠서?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랑 나눠서.
아, 오케이. 그 풀이 괜찮고요. 그것도 생각은 하긴 했었어. 자, 원준이는 막힌 거. 지금 마지막 빨리 했기 때문에 지금 이해 안 된 게 있을 수 있어서 그것만 잠깐 설명해 줄게. 막힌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확실해요? 진짜? 또 혼났다고 뭐 그런 거 아니지? 민혁이는?
괜찮아요.
너 또 혼났다고 또 안 하는 거지 너? 진짜야? 그러면 또 혼나. 왜 못했어? 아까랑 같은 이유야? 나열 안 했지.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일단 오늘 마무리할게요.